자, 이번 영상에서는 R two 오리진의 시월 십육일 패치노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현재 제가 어, 코로나에 걸려서 목이 많이 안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목소리가 좀 안 좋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R two 오리진의 시월 십육일 패치노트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원시해적의 동굴 이 층 몬스터 밸런스 조정 및 신규 드랍 아이템 추가. 이제 몬스터 처치 후 획득하는 경험치와 보상이 어, 증가된다고 합니다. 자, 현재 R two 오리진에서 가장 경험치를 많이 주는 던전이 바로 무한의 도서관 삼 층이죠. 근데 무한의 도서관 삼 층 같은 경우는 어, 사실 통제를 하는 서버가 많아요. 왜냐면은 이제 경험치는 많이 주는데 어, 맵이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이제 사냥터가 굉장히 협소하기 때문에 통제하는 서버가 좀 있는데, 이제 원시의 적의 동굴, 여기는 골드 모으기가 어, 굉장히 좋은 던전입니다. 근데 사실 이제 드랍템을 보면은 뭐 좋은 템이 별로 없기 때문에 원시의 적의 동굴 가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자, 일단 이 층, 어, 텔레포트 한번 해볼게요. 지금 경험치도 보시면은 경험치가 삼만, 뭐 경험치 삼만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도서관 삼 층만큼의 경험치를 주진 않죠. 또 그뿐만 아니라 어, 다른 몹을 보면은 경험치를 또 많이 주는 몹도 있긴 해요. 지금 이 몬스터 잡으면은 경험치 육만 오천. 경험치를 많이 주긴 하지만 아, 그래도 도서관만큼은 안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시의 적의 동굴은 골드 모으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골드 부족하신 분들이 많이 오는데, 이제 이렇게 경험치와 보상이 증가되기 때문에 아마 원시의 적의 동굴 이 층도 사람이 좀 많이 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군다나 여기는 맵도 그렇게 좁지 않은 편이고 몬스터도 많은 편이라서 어, 아마 인기 사냥터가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또 추가적으로 신규 아이템 불안정한 영혼석 조각, 보정된 불안정한 영혼석 조각, 원시의 적의 동굴 증표 추가된다고 합니다. 아마 원시의 적 동굴 이 층에서 이 불안전한 영혼석 조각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불안전한 영혼석 이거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어, 조각이 열 개 필요하고요. 성공 확률은 이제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확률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조각 드랍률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이 영혼석 가격이 조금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동굴 증표도 어, 추가되기 때문에 동굴 증표 얻은 다음에 컬렉션 하시는 것도 좋겠죠. 어쨌든 원시해적의 동굴 이 층, 도서관 삼 층 사냥터를 대체해서 또 인기 사냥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카오스 특수던전 전체 지역이 텔레포트 불가 지역으로 변경됩니다. 자, 이제 카오스 특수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가운데에 원형 있는 방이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텔레포트가 가능했거든요. 근데 텔레포트 해봤자 거의 제자리 텔레포트이긴 했는데, 여기 텔레포트 하는 이유는 이제 보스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보스한테 죽지 않기 위해서 어, 텔레포트를 사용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카오스 특수던전 전체 지역이 어, 텔레포트 안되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벤트 상인 엔피씨가 판매하던 그리엔텔의 의뢰 아이템 어, 삭제되니까 요거 이벤트죠. 그래서 이벤트 종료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냐의 스페셜 티켓으로 제작할 수 있는 어, 제작 리스트가 삭제됩니다. 자, 요거는 뭐 이벤트로 지급해줬던 타냐의 스페셜 티켓, 이걸로 이제 주머니를 제작할 수가 있었죠. 어, 저도 이제 쿠폰 입력해서 이렇게 두 개 더 제작할 수가 있는데, 자, 일단 두 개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작해주고, 여기서는 이제 오리진 변신 소환권이 가장 좋다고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무과금 입장에서 이제 결속 장판을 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제 입장에서는 이게 가장 좋은데, 뭐 영웅 소환도 좋아요. 자, 어쨌든 오리진 소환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가자! 오! 오리진인가? 자, 아, 상급 변신 소환권입니다. 자, 여기서 또 자연산 영웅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 한번 까봅시다. 자, 안 나왔고요. 자, 상급 변신도 최대 보시면은 영웅까지 나와줍니다. 가자! 에라이씨. 어쨌든 어제 티켓 없어진다고 하니까 어, 방금 보다시피 복주머니 제작하신 다음에 어, 뽑기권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서버가 안정화됩니다. 아, 이게 정말 중요하죠. 제발, 어, 제발 최적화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 게임 오류, 버그, 렉이 너무나도 심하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제발 이번에는 안정화 제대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공지사항 보시면은 이번에 점검 일정이 여섯 시간 오십 분이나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제대로 패치 좀 했으면 좋겠고요. 또 이번에 어, 새롭게 씨엠 노트가 나왔죠. 어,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런칭 후 발생한 오류 및 버그 대응 관련, 이제 버그로 고생했기 때문에 시월 십육일 정기점검 이후부터 진행되는 추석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인석이나 소환권, 아, 마력의 티끌 등으로 어, 풍성하게 구성하였으며, 요거는 내일 업데이트 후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그리고 잦은 서버 다운 및 렉 현상 관련, 어, 일 차적으로 시월 십육일 정기점검에 수정 반영 예정이며 이 차적으로 시월 삼십일 어, 이때 반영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중간에 끼어있는 이십삼 일은 뭐 하는 거지? 이십삼 일은 그냥 뭐 지나가는 건가? 설마, 설마 이십삼 일 업데이트 안 하는 건 아니겠죠? 그리고 자동 사냥 이슈, 어, 이것도 이제 반영한다고 하고요. 렉 현상 및 동기화 이슈, 아, 이것도 시월 삼십일 날. 아니 근데 렉이나 오류는 빨리빨리 고쳐야지 이걸 왜 미루는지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가네. 그리고 결속 변신의 어, 상향과 모험 변신 관련, 지금 이제 결속 변신이랑 모험 변신 일 티어랑 어, 별 능력치 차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결속 변신을 추후에 어, 상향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던전 증표 아이템과 새로운 사냥터, 이번 패치에서는 원시 해적동굴 이 층 어, 여기를 이제 패치를 해주고요. 시월 삼십일 날 메테오스 삼 층 어, 추가된다고 합니다. 현재 최고 난이도 사냥터가 이제 카오스 특수죠.
근데 이제 메테오스 삼 층이 최고 난이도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새로운 영지는 십일월 말이나, 어, 십이월 초에 업데이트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때 아마 신규 퀘스트가, 어, 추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R two 오리진의 시월 십육일 패치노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사실 이번 패치노트 내용을 보면은 아, 조금 애매합니다. 왜냐면은 뭐 최적화 해준다고 하긴 하지만 또 시월 삼십일 날 제대로 해주는 것 같고요. 또 오프라인 사냥 모드, 어, 신서버 소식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죠. 아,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좀 실망스러운 패치노트예요. 그래도, 어, 다음 주에는 신서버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어쨌든, 어, 이번 패치노트는 굉장히 실망스러운 것 같습니다. 사실 R two 오리진이 게임성이 나쁘진 않아요. 게임은 괜찮은데 아, 지금 운영을 너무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운영만 잘하면은, 어, 정말 잘 될 게임이기 때문에, 어, 제발 운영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